네, 이번 영상에서 안내드릴 매물 경기도 여주시 흥천면 외사리에 위치한 여주와 이천 동시생활권에 속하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두 채가 양옆으로 나란히 건축이 완공되어서 분양 중에 있고요. 추후에 바로 옆 필지에도 추가 주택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오늘 매물 대지 면적은 백이십오 평, 건평 크기는 서른일곱 평 크기로 건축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진입 도로 쪽으로 차량 두 대까지 주차 가능한 벙커 주차장 갖추고 있고요. 바로 옆 계단을 통해서 앞마당으로 진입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의 구조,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건축한 오늘 매물, 분양가는 사억, 담보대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 가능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정남향을 보고 있고요. 앞쪽으로 조망권은 그래도 어느 정도 트여 있는 부분이라 크게 답답하지 않은 마당 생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주택의 뒤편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숲세권 조망권도 형성을 하고 있고요. 기반시설은 지하수, 벌크 엘피지, 개별 정화조 매립되어 있습니다. 일 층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내방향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실링팬까지 옵션으로 설치해 놨는데요. 기역자 형태로 마감되어 있는 주방은 한샘 가구 시공을 했고요. 인덕션과 와이드 개수대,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여유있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안쪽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고 뒷마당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별도의 출입문도 마감되어 있고요. 일 층 공용 욕실은 안쪽부터 환기창, 그리고 샤워기, 세면대와 좌변기 등 순서대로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침실 안쪽으로는 별도의 욕실이 없습니다. 이 점이 좀 아쉬운 점이고요. 온도 조절기와 채광 환기창은 넓게 잘 빠졌는데요. 이 층은 크게 방 두 개로 구분이 되어 있고 외부 테라스 공간이 빠져 있습니다. 각 침실 사이즈도 작지 않기 때문에 사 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거주할 수 있을 정도의 내부 면적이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특히 이 층의 첫 번째 침실 같은 경우는 별도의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어서 조금 더 활용하기 좋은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주택단지에서 인근 하나로마트, 백사 면소재지까지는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고요. 북여주 아이씨까지 자차 팔 분, 여주 세종대왕 면소재지까지나 이천 시내권까지는 각각 차량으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여주와 이천 동시 생활권에 들어오는 아늑하고 조용한 숲세권의 신축 전원주택, 가성비 좋은 매물 안내 드렸습니다.